많은 어르신들은 중국에 대해 과대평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국은 한국보다 훨씬 더 경제력과 군사력이 뛰어나고 한국은 중국보다 모든 부분에서 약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그들의 압도적인 국토 면적에서 비롯된 고정관념에 불과합니다. 만약 땅 크기로 강함이 결정된다면 이미 러시아는 미국을 뛰어넘었을 것입니다. 당장이라도 내일 한국과 중국이 전쟁을 한다면 중국은 죽습니다. 죽는 것을 넘어 아주 개박살이 납니다. 육군, 해군, 공군을 가릴 것 없이 이미 한국의 군사력은 세계 10위권에 랭크되어 있으며 특히 미사일 전력만큼은 미국과 비슷한 수준까지 끌어올린 것이 한국군의 저력이라 할 수 있고 병사들 개개인의 질도 우수합니다. 비유하자면 중국의 군대는 고작해야 모든 것을 돈으로 다 채우며 억지로 덩치를 키우는 거대한 돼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체계적이지 않고 덩치만 불려나가는 거대한 돼지는 막상 싸움에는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돼지 같은 중국군과 다르게 한국군은 단단한 근육으로 무장하고 살인적인 군사훈련을 받은 인간 흉기인 동시에 전문 싸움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갑의 경우에도 중국은 한국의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대한민국 국군이 보유하고 있는 3.5세대 전차인 K2 흑표 전차는 이미 그 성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아 수출을 하고 있으며 한국군은 이러한 괴물 같은 전차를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한국군은 산지지형에서의 전차 운영도 능수능란하게 실행하는 스펙을 지니고 있으며 중국에게 어느 하나 밀릴 거 없는 세계 최고의 기갑부대를 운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입만 열면 거짓말이 일상인 중국 전차의 수준은 정말 코웃음을 치게 만듭니다. 중국의 주전차인 96식 전차는 대체 이걸 사용하라고 만든 것인지 의문이 드는 고물에 불과하며 한 가지 예시로는 2016년 개최된 탱크 바이애슬론에서 전차의 바퀴가 떨어져 나가는 사고가 발생한 데다가 너무나도 잦은 사고와 고장, 목표물을 정확히 감지조차 못하는 성능으로 인해 훈련병들조차 기피하는 것이 일상이 돼버린 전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이 개발에 한참 힘쓰고 있는 이 99식 전차의 성능도 참담합니다. 99식 전차는 고작해야 3세대 전차에 불과하며 3.5세대 전차를 보유하고 있는 한국군에게는 당연히 상대가 될 수 없습니다. 이는 중국의 기갑 개발 능력이 한국에 비해 굉장히 떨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중국군의 내부 부조리는 상상을 초월하는 지경이며 언제 하급자가 상급자를 향해 총을 쏠지 모르는 것이 중국군의 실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군도 부조리가 존재하긴 하지만 중국과 비교하면 욕설을 하는 아이와 연쇄 살인마를 비교하는 꼴이며 마음의 편지나 SNS를 통해 상급자의 만행을 제보하여 부조리를 없애려고 노력하는 한국군에 비해 중국은 상부 건의를 군법으로 금지하는 독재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 언제 반란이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종합하자면 중국은 어느 부분에서도 군사적으로 한국에게 이길 수가 없으며 한국군의 자주포와 미사일 공격 한 번이면 중국의 수도는 쑥대밭이 되고 말 것이고 설령 중국이 해군을 이끌고 서해안으로 침투를 성공하여도 한반도 그 특유의 복잡한 산지지형에서 방향을 잃지 못하고 모두 괴멸당할 것입니다. 전쟁이 장기화된다면 그동안의 가혹행위에 참다 못한 중국군에서는 내부 분열이 일어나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상황이 발생할 것이며 중국군은 한국군에게 상대가 될 수 없으며 만약 한국을 건드리면 중국은 그 거대한 대륙이 과거처럼 모두 분열되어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화이팅!